아니, 그 집에 개가 나와서 안 돼. 그래, 개로 가다 그래, 내놓으면 안 된다. 저거는 개로 하루 세 번씩 내놓은 게 닭을, 매라. 닭을 매가. 아이고, 열 나나 안 나나. 그래가 대판으로 막 싸웠다.
닭을 매놓고 키우래요?
아, 그게 말 되나? 그래, 그래, 저, 와 그랬는데, 그게. 밖에 가서 개똥 누라고 그래. 그래, 너 집에 개똥 안 누고, 우리 집에서 개똥 누라고. 우리 집에 와 개똥 누. 산속에도 그다음에 누워 가네. 그래, 내 말 안 했어. 그래가 또 배차를 쓰면 내 배차를 장장 벌고, 똥을 어머니같이 싸놓고 너무 심한 게래. 그래, 여자 한데, 아유, 이거 뭐, 배차 이거 못 먹고라 한다. 똥을 이만치 싸놨다. 오바. 저 개가 안 그랬다 캐. 그럼 너 개가 안 그러면 너 귀신이 와서 그래. 어? 그래가 또 그래갖고 또 똥 안 치우고 갔어. 갔는데 똥 내가 치우고 배차 새벽에 발로 깐 거 빼내비고. 그래가 이제 또 이 닭을 갖다 또 후두가 돼. 오늘 막 욕을 배가 터지더라 하고 이 씨발년이 남의 동네 와가 이 개판을 산다고 욕을 씨를 한 게 신랑이 발짱 치고 모시가 갔어. 그래도 난주 내 저녁을 보니 뭐랄까 거짓말 하고 닭이 우리 집 와가 저그 집에 거짓말을 그래 한다. 그러니까 이래가 안 되겠다 싶어. 그만 닭 세 마리로 내가 아무나 줬어. 나는 너무 날로 말 너무 잘 듣는 닭 그걸 안고 우리 아저씨도 닭 두 발 들고 <laughs> 그러니까 아무튼 그만 그 집에서 그만 막 닭 하나도 없이 다 없애.
그 닭을 누구를 주셨는데요?
어? 몇 년이 알지? 아이 저 옆에 그 동네 안지 꽃말 송구고.
아, 그분.
어. 그 집에 아저씨가 자꾸 주는 바람에 그 옆에 나하고 싸웠어요. 나는 닭을 내놓고 개로 내놓나 그거 말이 되나. 그러니까 또 해그러면 거짓말로 그래 하고 저 집에 닭 좋아. 저 집에 닭이 안 가고 그제 얻어봐 닭통 안에 들어갔어. 그래 거짓말 한다. 그래가 이래가 안 된다. 어? 내가 막 닭을 아무도 줬어. 그러니까 이 집에서 그만이 어? 그만 닭을 하나도 없이 다 잡히고 집도 없다 지금. 집도 매일같이.
아니, 잡아 잡수지 그랬어요.
그 닭을 좋아하는데 그 집에 닭 20마리도 넘는 걸 다 채고. 닭도 다 이뻐. 희고 노랗고 색깔이 노랗게 참 이뻐. 닭도 또 흰 것도 뭐 자꾸 안 섞이고 흰 것도 이뻐.
집안에서 키우시지 그랬어요. 개도 집안에서 키우잖아요.
아니, 집에서 안 키우려게 하고, 하루 세 번 내놓으러, 와그래놓고 게 똥을 한 대 놓으라. 그래거든. 이게 말이 되나? 아이고. 그 닭을 내란다, 닭을.
음.
그래도 동네에서 막, 웃들고 받들고 막 조상 다니면서 받들는 게 기가 나가. 가더만. 나는 기가 팍 주고. 닥치고 뭐 지랄고 다 갖다 줘버리고 기는 난 다 주고. 그 집에는 개 키워가면 기가 펄펄 나다. 그래갖고 몇 년에 그 개하고 싸우는 기라. 벌집에 그 개하고. 개가 커놓은 게 그 집에 개로 물 뜯고 막 되게 싸운 게. 딸이 말김이 시급을 했다. 아이고, 위험한 집에다 개 싸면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. 죽는다 같으면. 아이, 그것도 모르고, 그래, 막 훑고 막 말겠다. 그래가 단장 전화를 해가, 우리 집에도 맡긴 게, 마지막에도 맸어. 지금 꼼짝 못한다. 개가. 딱 매놓고. 개만 언제지, 뭐, 지 맘대로 놔두면, 그거는 집도 크기 필요 없어. 아무데나도 막 걸치고 자. 그리고 나중에 또 좀 먹고 이래 한대. 개는 밥을 줘야 되고, 자꾸 사람이 봐야 돼. 안 돼. 개는. 그럼 내가 병원에도 가야 되고, 며칠씩 빠질 일이 많아서 안 돼.
그러면 이제 소를 갖다 키우이소.
소는 이제 내가 못 키워.
왜?
소는 키우면 참 소가 잘 됐다. 옛날에 이 소밀 때 우리 아저씨 저 소가 그 청자 가서 막 완전히 비꼬기 다리가 살이 다 빠지가 걸음을 걸으면 뒤에 덜컥덜컥 걸어. 우리 집에 갖다 놨다 그러면 옛날에 사로가 어있노. 집안만 풀어져도 살이 져가 궁뎅이가 막 벌어지가 되게. 근데 60만 돼도 내 솜이.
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Da-da-da-da. Da-da-da-da-da-da. Da-da-da.
You'll be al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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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right. Okay, okay, okay. I'll be okay. Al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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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ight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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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